안녕하세요, 창희입니다. 요즘 크로스 메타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크로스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대회를 모두 챙겨보는 저로서는 황세종 선수의 센세이셔널한 역크로스는 충격 그 자체였어요. 이걸 올려? 에서 이게 들어가? 로 바뀌게 되고 계속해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역크를 올리고 나면 들어갔네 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계속 봤습니다. 이 타이밍에 왜 올리는 걸까? 근데 이건 왜 들어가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고 또 했습니다. 솔직하게 아직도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이 년만 된다면 황세종 선수에게 직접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사용하는 역크로스 루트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든 루트는 마크맨이 붙어있을 때를 가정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혹여나 상대가 수비 실수를 했거나 역습 상황이라 영상처럼 내 선수를 아무도 마킹을 안 하고 있다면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넘어가서 첫 번째는 영상도 이미 올렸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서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간단하게 말해서 상대 수비수들을 멈춰 세운 후에 내 공격수만 침투하는 그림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럼 어떻게 멈춰 세워요? 내가 멈추면 됩니다. 공을 잡고 사이드에서 뛰는 선수 자체가 정지를 해서 오히려 역방향으로 드리블을 치면 되는 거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내가 뛰는 걸 멈추고 역주행을 하니까 상대 수비수도 따라서 멈추게 되죠. 이 상황에서 내 공격수만 뛰어들어가고 상대는 멈춰있는 일명 역동작을 먹이는 방법입니다. 이 크로스의 핵심은 내가 멈춘다가 결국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렇게 크로스가 올라가면 대부분 영상처럼 프리헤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넘어가서 두 번째 상황인데요. 이게 제가 대회 영상도 다 보고 실험도 계속해서 해보다 보니 알게 된 겁니다. 공격수의 위치를 잘 보셔야 합니다. 대인 마킹을 하고 있는 선수와 거리가 조금 벌어져 있다면 역크로스를 그때 올리시면 됩니다. 이게 수비수와의 거리가 조금 벌어져 있게 되면 영상처럼 수비수는 제자리에서 헤딩을 기다리게 되고 오히려 공격수는 수비수 앞으로 뛰어들어오면서 헤더를 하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키가 작은 펠레를 쓰고 있었지만 앞으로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 덕분에 득점을 할 수 있었죠. 사이드에서 볼을 잡다가 공격수가 영상처럼 뒤로 물으면서 수비수와의 거리를 벌린다? 이때 그냥 역크로스 냅다 올려버리시면 된다는 겁니다. 오늘 팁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 아참, 올해부터는 일 대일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